<coughs> 아 됐다.
하고 이 새끼가
야, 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
<laughs>
싸가지 없게. 예?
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제 제머턴 아니었어?
제머턴 한번 지났잖아.
언제? 방금 한 번 돌렸잖아. 아 제가 턴 돌렸구나.
방향이
응,
아 방향을 돌렸구나.
바뀌었다고 생각한 거는.
응.
아 나 순간 그, 그 저걸 까먹었다. 음음음.
너무 살벌하네.
살벌한데.
다들 담배를 들고 계시네.
<clears throat>
보자.
저 선생님? 예.
어, 살벌한데?
어, 살벌한데. <laughs> 어, 이건 더, 더 살벌한데.
조만간 제 턴 조만간 제 턴 없을 듯하니.
저는 아닙니다. 저는 이제 저를 먼저 쏘셨기 때문에 제가 예, 그랬던 거고.
여기 제머가 있네?
아, 제머를 그대에게 안 쓴다고 약속하지요, 네.
<laughs>
아, 안 돼!
<laughs>
아,
이거 씨, 이거 정치 게임이었어?
<laughs>
<laughs>
나 이거 나 이거 정치 게임인 줄은 몰랐네.
우리가 정식 게임이라 했잖아. <laughs> 오.
오우. <laughs>
일단은,
내 그대에게 제머를 쏘지 않겠다 약속하지요. 아, 씨발.
싫어!
<laughs>
<laughs> 아, 씨발. <laughs>